핑스TV.
얘네들이 볼 게 있나?
그러니까 너네 뭐 볼만한 게 있나 모르겠어. 그래.
응.
1번부터 안 보고.
만화책 너무 대충 보는 거 아니야?
응.
그래도 글씨가 있는데 글씨도 안 읽고 막 그냥 넘기는데?
아닌데?
엄마는 이거 읽을 거야. 주술회전.
무서워서?
이거 재밌어.
내 거야.
아니?
애기 거 없어?
이거 안 올렸어. 없어, 여기는 애기 거가.
여기는 입구가 따로, 이게 이 가림막이 따로 없네.
커튼이 없네.
아빠 여기 이불도 있어.
그래서 내가
알겠다. 이거는 아예 빠지는 산 거는? 아 진짜 산 건 아예 다 빠져. 이렇게.
거기 메뉴판 있잖아. 테이블 위에.
아니 왜 가져가 놔뒀어? 아니. 그런 거 아니야.
되게 많다, 메뉴. 그치?
나 짜파게티.
너네는 먹으러 온 거니? 만화책을 보러 온 거니?
여기 먹을 수도 있잖아. 나 짜파게티 먹을 거야.
좀 이따.
나 짜파게티. 응.
꿔바로우랑 마라탕이 생겼다. 그때 없었는데.
나도 짜파게티.
그 누르지 말라니까 그 끄트머리에 놓지 마. 좀 먹을 땐 땡겨서 놔.
엄마는 뭐 할 거야?
엄마 노란색.
엄마는 노란색?
응.
이렇게요.
이건 뭔데?
이거 그림하고 똑같이 맞추면 돼.
응. 아니 이렇게 다니요.
1등, 2등, 3등.
엄마는 안 했잖아. 하는 거야?
세리머니 방해하기.
콩콩거리지 마.
야,
그 음료수 쏟아져 하지 마.
야 그만하라고. 시작하게. 아, 빨리.